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달달한 30점입니다. 시스템 예제풀이 7번째 시간입니다. 세 문제씩 계속 보시면 외워지실 겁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달달한 30점 수고했다, 음료수 한 잔 사 먹어라 하실 형님들은 이 Super Thanks 하단바에 있는 Super Thanks 기능으로 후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제 감사하게도 후원 메시지 없이 Super Thanks 기능으로 후원을 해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자, 첫 번째 예제입니다. 투구고요. 다음과 같이 1, 2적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형님들 어떤 공을 초이스 하실 건가요? 자, 이건 자주 나오는 배치입니다. 자주 나오는 배치인데, 자, 저는 이제 비껴치기를 공략을 할 거고요. 자, 1적구는 빨간 공을 선택을 할 겁니다. 비껴치기를 공략을 할 건데, 그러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비껴치기를 칠 때 제가 이제 3cushion 지점을 어디로 선택을 할 거냐. 좁은 각에서 이렇게 오는 거기 때문에, 긴 각에서 오는 거면 15에서 이렇게 흘러나갈 수도 있겠지만 좁은 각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입사각을 잘 봐주셔야 돼요. 15로 들어오면 득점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면 15로 잡았을 때 저는 이제 5 and half 시스템을 이용해서 비껴치기를 보여드릴 겁니다. 비껴치기를 공략을 할 건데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5 and half 수구 라인을 찾는 겁니다. 빠르게 수구 라인을 이렇게 찾습니다. 어떤 라인이죠? 수구수와 1쿠션 수가 빼서 15가 나오는 라인, 30-15, 35-20, 40-25. 요 라인을 그었을 때 가장 근접한 라인, 자, 35에서 20이죠. 요 라인에 제가 1적구가 맞으면 그 라인으로 갈 수 있는지, 요 가상선이 있잖아요. 여기 지금 이제 프레임이 끝이니까 이 가상선에 빨간 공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요쪽으로 투구로 내가 1적구를 마치고 그 라인으로 보낼 수 있으면 요 라인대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지금 봤을 때 뭐 크게 요 라인을 보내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비껴치기를 공략할 수 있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당점은 두 팁에서 좌우회전 이제 9시 방향 좌측 회전 two tip인데, 내가 이제 two tip보다 팁 당점 조절을 잘 못한다 하면 이 10시 반당점 끝을 치면 two tip 회전 똑같은 효과 난다고 했죠.
그리고 비껴치기 때문에 빨간 공을 살짝 먼저 보내고 내가 이제 들어가는 방식으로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당점을 너무 많이 주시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보통 그렇게 빠지는 경우들 많이 보시죠? 팁을 정확하게 주시고 이렇게 공략을 하면 다음과 같이 득점이 가능합니다. 시스템명은 짧게 비껴치기고요. 제 채널 8강에 강의되어 있습니다. 계산은 수구수 35, 3cushion 수 15 해서 1쿠션 20을 공략했죠. 공략 팁은 20포인트의 연장선 방향을 향해 수구를 보내는 느낌으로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제 좁기 때문에 내가 요렇게 친 건지 요렇게 친 건지 요렇게 맞는지를 잘 확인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향성을 가지고 아, 그 라인으로 내가 보낸다라는 느낌으로 치시는 거예요. 그 포인트로 가는 게 아니라 그 방향으로. 내가 방향을 가상의 선을 그어놓고 내가 글로만 보내야지라고 생각하시고 보내시면 됩니다. 자, 예제 2번입니다. 역시 하얀색 수구고요. 1, 2적구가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제각 돌리기가 양쪽으로 보이거든요. 흰 공으로 빨간 공의 오른쪽을 쳐서 길게 들어오는 제각 돌리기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좁은 공간에서 빨간 공 왼쪽을 쳐서 이렇게 득점하는 제각 돌리기가 보입니다. 고민이 많이 되는 공이죠. 이쪽으로도 많이들 구사는 하세요. 근데 제가 두 가지 형태의 고민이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했죠? 가장 간결하게 칠 수 있는 방향으로 공략을 한다. 그래서 저는 좁은 각 제각 돌리기를 돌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쪽으로 쳤을 때는 여러분들이 일단 그냥 쭉 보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정확성을 기한다기보다는 이쪽으로 치기가 편하거든요. 좀 강하게 좀 때려놓는다는 느낌으로 치기 편하기 때문에 치기는 편한데 그렇다고 꼭 득점 확률이 높진 않아요. 그래서 내가 좀 연습을 하면 조금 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이 좁은 각 제각 돌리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공략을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뭘 해야 되죠? 이 좁은 형태의 이 사각형 안에서는 뭘 해야 된다고 했죠? 자, 일단 수구가 어느 곳을 향하는지 3포인트 내에 있네요. 일적구가. 그럼 수구가 내가 절반 두께로 공략을 했을 때 어느 지점을 향하는지, 이 지점은 무회전으로 공략했을, 아니 무회전이 절반 두께로 공략을 했을 때 팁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 그랬죠. 그래서 팁은 한 칸 반부터 세 칸 반까지 반 칸씩 무회전, 1회전, 2회전, 3회전, 4회전 이렇게 한다고 했어요, 제가.
자, 그러면 수구가 바라보는 라인은 여기에서 4회전, max 회전이죠. 저희가 이제 요 시스템을 정의한 max 회전 8시, 8시, 7시 반, 그 정도 당점이죠. 그 당점을 주면 쳐서 1, 2, 3 수구가 원래 있던 위치로 3쿠션이 돌아온다는 원리죠. 이게 2분의 1로 요 당점을 치면 돌아서 수구 자리로 온다. 그러면 이제 4가 결정이 됐고 이제 max 회전을 치면 1로 온대요. 이건 결정이 됐어요. 근데 1로 오면 득점이 되나요? 득점이 안 되죠. 득점이 되려면 이 정도는 와야 돼요. 그러면 얼마큼 떨어졌어요? 이 차이가 반 칸, 반 칸 해서 총 한 칸이 떨어졌죠. 한 칸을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럼 반 칸마다 원래 한 팁씩 추가하라 그랬는데 이미 4회전을 줬어요. 그럼 5회전, 6회전은 없으니까 물론 뭐 하단 당점으로 끌어가지고 칠 수도 있겠지만 좀 정확하지가 않죠. 그랬을 경우에는 두께를 조금 더 주시는 게 좋아요. 이 당점은 그대로 두고 이쪽으로 오는 당점은 정해놓은 상태에서 요만큼의 두께를 더 주시면 됩니다. 자, 원래 이 4분의 4, 2분의 1 두께였잖아요. 절반 두께. 그런데 8등분으로 쪼개면 8분의 4가 되겠죠. 우리가 절반 두께라고 하는 것을. 그러면 요런 형태로 반칸 한 칸 같기 때문에 두께 두 개를 더해줍니다. 이해되시나요? 여기서 원래 반칸 반칸에서 원래는 당점을 두 개 정도 올려줘야 되는데 더 이상 당점을 올릴 게 없으니까 두께를 이 두께 올려준다. 그래서 8분의 4에서 8분의 5, 8분의 6 두께를 친다. 8분의 6 두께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아, 내가 8등분을 어떻게 쪼개 이러시는 분들인데 그런 느낌으로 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내가 절반을 쳤을 땐 절반은 쉽잖아요. 절반 치기는 쉬운데 아, 8분의 6을 어떻게 치지? 8분의 6이 뭐예요? 4분의 3이잖아요. 그럼 4등분해서 75% 정도 치면 된다는 거죠. 근데 8분의 5, 만약에 8분의 5야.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절반보다 조금 두껍게 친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돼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연습을 해보시고 요런 배치를 놓고 연습을 해보시면 아, 이 정도가 8분의 6이구나 이제 감을 잡으셔야죠. 이건 기준이니까, 시스템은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그 기준에서 연습을 해보시고 내가 다니는 구장에서 테이블 상태에 따라서 어떻게 나오는지, 결국에는 시합 나가실 게 아니면 내가 다니는 구장에서 기준에서 좀 보정을 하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거는 이제 기준들이니까 구장에 맞게 본인들의 스트로크에 맞게 조금씩은 보정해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8분의 6 두께로 공략을 하면 이렇게 두껍게 맞았기 때문에 여기서 상당히 공이 천천히 올 거예요. 슬로우로 이렇게 와서 회전을 많이 먹은 상태로 오겠죠. 와서 보통 우리가 뭐 왈 온다고 하죠. 회전을 많이 먹고 실질적으로 뭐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득점이 됩니다. 생각보다는 2쿠션 위치가 상당히 위쪽으로 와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회전을 많이 먹고 내려오기 때문에. 자, 시스템명은 좁은각 제각 돌리기고요. 제 채널 10강에 강의되어 있습니다. 자, 계산 방법은 우선 절반 두께 수구 제자리로 오는 당점을 찾죠. 절반 두께에서 제자리로는 당점 4팁 max. 그 다음 이적구와 수구 제자리의 간격 확인을 했죠. 한 칸 한 칸 우측으로. 그럼 팁이 추가가 돼야 되겠죠. 좌측이면은 빼지는 거고. 자, 우측이므로 반칸당 한 두께 추가해서 8분의 6 두께를 공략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자, 예제 3번입니다. 자, 수구고요. 1, 2적구가 다음과 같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수구로 1적구의 왼쪽을 쳐서 대회전을 돌리는 겁니다. 제각 돌리기 대회전. 그런데 제각 돌리기 대회전을 치는데 돌려서 직접 맞출 거냐, 아니면 6쿠션 지점을 짧게 떨어뜨려서 짧게 맞출 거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런데 제가 대부분 그 초보자 분들이 이 공을 선택을 할 때 대부분 이렇게 보면 길게 쳐요. 강하게 쳐가지고. 그러다 이쪽에서 키스도 많이 나고 빠지기도 하고 그런 걸 많이 봅니다. 물론 길게 친 게 꼭 잘못 친 건 아니에요. 여기서 키스 잘 빼고 하면 되는데, 일단 길게 친다는 건 일적구를 좀 두껍게 칠 거잖아요. 지금 상태에서 내 수구가 최소한 여기까지 올라 그러면, 제가 이제 그 6쿠션 길게 치는 거 봤을 때 여기선 최소 이쪽으로 들어올라 그러면 이 정도까지는 가줘야 돼. 거의 요렇게 요 정도는 들어와야 돼요. 수구가. 그렇기 때문에 두껍게 이렇게 갈 거예요. 근데 약간의 관성이 있기 때문에 거의 여기까지는 와야 되거든요. 길게 바로 들어오려면. 그리고 수구가 여기서 말리죠. 힘이 떨어지면서. 그렇기 때문에 1적구를 좀 강하게 타격을 해서 1적구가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수구하고 만나는 타이밍을 초보자들이 컨트롤하기는 좀 어렵다. 그리고 좀 강하게 치기 때문에 좀 에너지 소비도 좀 크다고 볼 수 있죠. 좀 더 간결하게 치는 게 좋거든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간결하게 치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 그래야지 결국엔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공이고 키스를 확실하게 배제할 수 있는 공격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짧게 친다 그러면 일적구를 지금 각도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두껍게 치지 않아도 돼. 적당한 두께로 쳐서 일적구가 이런 식으로 내려올 때 내가 돌아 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키스는 완전히 배제가 돼요. 일적구가 여기 있는 타이밍에 나는 여기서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간결하게 공략하는 짧게 치는 것을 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짧게 짧게 떨어뜨릴 건데 이렇게 올 건데 6쿠션이, 자, 6cushion 지점을 찾아야 되겠죠. 요 득점을 할 수 있는 두 가지가 보이네요. 35 라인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득점이 될 것 같고, 40 라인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득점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중간 있죠? 요 중간 정도 온다고 하면 40으로 보시면 돼요. 40으로 보시면 되고, 이게 짧게 칠 건데 이적구가 한 이쯤 있다. 이렇게 있다. 그럼 30이나 35 정도 보시면 돼요. 포인트 근처에 있으면 한 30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다, 코너 쪽에 있다. 그러면 코너 쪽에 있으면 50이나 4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있으면 그건 어느 정도 방향성만 가지시면 돼요. 대략. 자, 그러면 40을 보고 칠 거니까 이 40은 뭐예요? 5 and half에서 3cushion 40 지점을 6쿠션으로 표현해 놓은 거죠. 그러면 40이 나오는 라인을 찾으면 되겠네요. 자, 지금 선을 그어보면 65에서 25 라인에 걸쳐져 있어요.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여기 보내는 라인을 봤을 때 상당히 자연스러워요. 자연스럽다는 건 뭐죠? 수구가 이쪽으로 가는 힘보다는 자연스럽게 일로 가는 힘에 크게 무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관성도 크게 작용을 안 하죠. 뭐 이렇게 말려 들어간다든지 이런 느낌이 없고 자연스럽게 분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간결하게만 쳐도 two tip을 주고 간결하게만 치면 노란 공은 이렇게 내려올 것이고 저는 이렇게 빠져나가겠죠. 이렇게 해서 득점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거를 좀 연습을 많이 하세요. 간결하게 치는 거를 대회전. 이렇게 얇게 치면 힘도 많이 안 뺏기기 때문에 일적구에 상당히 힘을 적게 들여도 이 대회전이 돌아갑니다. 그런데 일적구를 두껍게 치면 어때요? 상당히 배팅을 많이 해야 되겠죠.
이렇게 간결하게 치는 것들을 좀 연습을 많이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시스템명은 제각 돌리기 대회전이고요. 제 채널 14강에 강의되어 있습니다. 계산 방법은 첫 번째, 득점이 가능한 6쿠션 지점, 3쿠션 값을 찾는다. 6쿠션 지점 제가 정의한 40포인트 쪽으로 결정을 했고요. 3cushion 값이 나오는 수구 라인 65에서 25 라인 빼서 40 나오는 라인을 찾고 25 라인과 평행한 점으로 관성력이 별로 발생을 안 하기 때문에 25 라인과 평행한 점으로 부드럽게 공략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 예제 3개 여기까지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달달한 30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